안녕 친구들, 구르미 삼촌이에요. 오늘은 티니하트 메달을 가지고 놀아볼 건데요. 자, 먼저 티니하트 메달을 뒤집어서 잘 섞어볼게요. 골고루 골고루 어떤 티니하트 메달이 어떤 티니핑인지 알 수 없게 잘 섞어주세요. 자, 섞여있는 티니하트 메달에서 아자핑, 라라핑, 차케핑을 찾아볼 거예요. 우리 한번 함께 해봐요. 짠! 티니하트윙! 이 티니하트윙으로 로미가 티니핑을 캐치하죠? 오늘 구르미 삼촌이 티니핑을 캐치해볼게요. 자, 첫 번째 티니하트 메달 확인해볼게요. 와우! 차케핑! 한 번에 찾았네요. 양보와 배려, 착한 마음의 티니핑, 차케핑, 캐치! 자, 다음은 어떤 메달을 확인해 볼게요. 자, 누구지? 어떤 티니핑일까? 오, 두 번 연속 성공! 할 수 있다, 아자! 용기의 티니핑, 아자핑, 캐치! 자, 다음은 어떤 메달을 확인해 볼게요. 누굴까? 아, 차차핑! 아쉽지만 라라핑이 아니네요. 괜찮아, 잘 될 거야. 힘내자, 차차. 희망의 티니핑, 차차핑 캐치. 자, 다음은 어떤 티니하트 메달을 확인해 볼까요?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엔 누구일까요? 이번엔 해핑, 해핑 캐치. 라라핑이 어디 있을까요? 라라핑을 찾아야 되는데. 자, 이번에 고른 메달은 과연 어떤 티니핑일까요? 확인해 볼게요. 자, 누굴까? 어떤 티니핑일까? 예쁜 건 다 내꺼. 욕심의 티니핑, 다조핑, 다조핑 캐치. 음, 라라핑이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어떤 메달이 라라핑일까? 확인해 볼게요. 자, 넌 누구니?
장난기 가득한 개구진 마음의 티니핑, 키키핑 캐치! 자, 도대체 라라핑 어디 있는 거니? 확인해 볼게요. 이번엔 라라핑일까요? 어떤 티니핑일까요? 아, 자신을 너무 사랑하게 만드는 나르시즘의 티니핑, 나르핑 캐치! 라라핑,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세 개의 메달 중 과연 어떤 메달이 라라핑일까요? 확인해 볼게요. 네, 찾았다! 라라핑! 이럴 땐 노래를 불러야겠어, 라랑. 항상 발랄한 즐거움의 티니핑, 라라핑 캐치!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티니핑 하트메달 놀이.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우리 다음에도 함께해요. 그럼 안녕.